안녕하세요. 지혜의샘빛 채널의 박수현입니다. 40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로서 오늘 여러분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원장님, 따님인 줄 알았어요. 피부가 어쩜 그리 고우세요. 70이 넘으셨다니 믿어지지가 않아요. 비결이 뭔가요? 요즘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인사말입니다. 네, 저는 올해 73입니다. 우리 같은 시대를 살아온 분들이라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때로는 위안처럼, 때로는 아픈 현실처럼 다가오기도 하죠. 혹시 요즘 거울 앞에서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내신 적 없으신가요? 언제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지? 피부톤은 왜 이리 칙칙해졌을까? 하면서 말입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전쟁 직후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앞만 보고 달려온 우리 세대에게 피부관리란 사치처럼 느껴졌던 때가 있었죠. 저도 한 15년 전쯤 문득 거울에 비친 제 모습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아주 간단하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는 천연 비법 하나로 여러분도 잃어버린 10년의 시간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잠시 후 공개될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는 제가 40년간 단 한 번도 외부에 공개하지 않았던 비밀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향한 여정을 시작해 보실까요? 저는 지난 40년간 피부과 의사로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값비싼 명품 화장품이나 복잡한 시술만이 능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현대의학의 발전은 놀랍지만 우리 곁에 늘 있었던 자연의 선물 속에 해답이 숨겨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저보다 20살은 젊은 후배 의사가 제게 물었습니다. 선배님, 혹시 특별한 시술 받으시는 거 있으세요? 피부 결이 남다르신데요. 그때 저는 웃으며 이렇게 답했죠. 시술? 아니요. 제 비결은 아주 오래된 것이랍니다. 네, 바로 대한민국 천연 벌꿀입니다. 우리 어머니, 할머니 세대부터 지혜롭게 사용해온 바로 그 꿀 말입니다. 에이, 설마 꿀 하나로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딱 5분에서 10분, 드라마 한 편 보는 시간의 10분의 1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비용어? 한 달에 국민연금 받으시는 금액의 아주 작은 부분, 10,000원도 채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얼굴에 바르는 꿀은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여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꿀이 피부에 어떻게 좋다는 걸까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꿀은 단순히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보습제가 아닙니다. 꿀 속에는 우리 피부의 시간을 되돌리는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첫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우리 피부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리고 햇빛 같은 외부 자극에 의해 활성산소라는 노화 주범과 싸우게 됩니다. 마치 쇠가 녹슬듯 피부도 노화되는 것이죠. 꿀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젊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둘째, 콜라겐 생성 촉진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콜라겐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처지는 주된 이유죠. 꿀 속의 아미노산과 비타민 B군은 피부세포의 재생을 돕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더욱 탄탄하고 탱탱하게 가꿔줍니다. 셋째, 천연 항균 및 항염 효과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꿀을 상처 치료에 사용해왔습니다. 꿀은 천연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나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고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미세먼지 같은 외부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보호막 역할도 합니다. 제가 젊은 시절 존경했던 서울대학교 피부과 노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 선생, 최첨단 연구실의 값비싼 성분도 자연이 수천 년간 만들어온 지혜를 능가하지 못할 때가 많다네. 그 말씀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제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수많은 화려한 성분들이 유행처럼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을 보았지만 정직하고 순수한 천연꿀의 힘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아무 꿀이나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꿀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마트에서 흔히 보이는 저렴한 사양꿀, 설탕이 첨가된 가공꿀 또는 출처가 불분명한 수입꿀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꿀들은 피부에 유효한 성분 함량이 낮거나 정제 과정에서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제가 권장하는 것은 국산 천연 벌꿀입니다. 특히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처럼 꽃의 종류가 명확하고 100% 천연 벌꿀 또는 자연 숙성꿀이라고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 토종꿀, 토종벌꿀은 더욱 좋지만 가격이 비싸니 믿을 수 있는 양봉 농가에서 생산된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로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천연꿀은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결정이 생기기도 합니다. 맑고 투명해야만 좋은 꿀이라는 것은 잘못된 상식일 수 있습니다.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직접 생산자를 통해 구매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 재료라도 모든 사람에게 100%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사용 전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셔야 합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부드러운 피부에 꿀을 소량 바르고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지켜본 후 붉어지거나 가렵지 않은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혹시 모를 피부 문제를 예방해줍니다. 자, 이제 가장 좋은 꿀을 고르는 법과 주의사항까지 알게 되셨습니다. 드디어 깊은 주름과 푸석함으로 고통받던 제 환자, 김영숙 어머님의 인생을 바꿔놓은 바로 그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준비되셨나요? 3년 전 김영숙, 가명, 당시 69세 어머님께서 깊은 절망감에 빠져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난다고 하셨죠. 악건성 피부에 자글자글한 주름 때문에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였고 손주들조차 할머니 얼굴 무서워 라고 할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값비싼 화장품도 여러 번 써봤지만 효과는 잠시뿐이었다고 하셨죠. 저는 어머님께 조심스럽게 이 천연 꿀 관리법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원장님, 이런 걸로 되겠어요 하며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한 달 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거칠었던 피부결이 눈에 띄게 부드러워졌고 석 달 후 다시 뵙게 된 어머님의 얼굴은 몰라보게 환하고 탄력 있어 보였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원장님, 이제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꼭 옛날 젊었을 때 우리 영감이 첫눈에 반했다던 그때 피부를 되찾은 기분이에요. 동네 경로당 친구분이신 이수자, 가명, 당시 67세, 어머님께서도 깜짝 놀라며 물으셨다고 합니다. 영숙 씨, 요즘 얼굴에 뭐 좋은 거 해? 석 달 전만 해도 나보다 더 늙어 보였는데 지금은 완전 아가씨 같네. 비결 좀 알려줘.
자, 이제 여러분도 김영숙 어머님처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차례입니다. 제가 40년간 다듬고 완성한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입니다. 꼭 메모해 두세요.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산 천연 벌꿀, 밥숟가락으로 크게 2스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꼭 천연 꿀이어야 합니다. 플레인 요거트, 무가당 밥숟가락으로 1스푼. 설탕 없는 플레인 요거트여야 합니다. 유산균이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5에서 7방울. 피부 흡수를 돕고 보습력을 높여줍니다. 꿀 알레르기가 있다면 천연꿀 대신 프로폴리스 원액, 약국에서 구매 가능 반 티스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깨끗한 유리나 도자기 그릇에 이 재료들을 넣습니다. 나무나 플라스틱 수저를 이용해 부드럽게 잘 섞어줍니다. 금속은 꿀의 일부 성분과 반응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황금 비율로 섞는 것이 첫 번째 핵심이라면 두 번째 핵심은 바로 어떻게 그리고 얼마 동안 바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십니다. 단계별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단계, 깨끗한 세안입니다. 미지근한 물과 순한 약산성 세안제를 이용해 부드럽게 세안합니다. 과거처럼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문지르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피부 보호막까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누르듯이 제거합니다. 2단계, 부드럽게 도포합니다. 깨끗한 손이나 부드러운 팩 브러쉬를 이용해 만들어둔 꿀팩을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바릅니다. 특히 눈가와 입가는 피부가 얇으니 아기 피부를 만지듯 살살 두드리며 얹어주세요. 절대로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3단계, 시간 엄수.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팩을 바르고 최대 10분에서 12분을 넘기지 마세요. 꿀은 보습력이 뛰어나지만 너무 오래 두면 오히려 공기 중의 수분과 함께 피부 속 수분까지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제 오랜 친구 한 명이 효과를 더 보려고 30분이나 팩을 했다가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져서 고생했던 적이 있습니다. 과유불급 꼭 기억하세요. 4단계, 부드러운 헹굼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여러 번 부드럽게 헹궈냅니다. 이때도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꿀 성분이 깨끗이 제거될 때까지 충분히 헹궈주시면 됩니다. 5단계, 즉각적인 보습입니다. 팩을 헹궈낸 직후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평소 사용하시는 순한 보습제를 발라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잡아줍니다.
적정 횟수는 일주일에 2, 3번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과 목요일 또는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 이렇게요. 매일 하는 것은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도 쉬어야 하듯 피부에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이 황금 비율 꿀 팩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피부는 분명 달라집니다. 하지만 딱 3분만 더 투자해서 그 효과를 2배, 아니 3배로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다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플러스 3분 루틴을 공개합니다. 이 3분 루틴은 제가 특별히 아끼는 환자분들께만 살짝 알려드렸던 비법입니다. 꿀팩의 유효 성분이 피부 깊숙이 흡수되도록 돕는 부스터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따뜻한 스팀 타월입니다. 꿀팩 전에 2분간 해주세요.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 물기를 꼭 짜거나 물에 적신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10에서 15초 정도만 돌려 따끈하게 만듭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주의하세요. 얼굴 전체에 가볍게 얹어 2분간 온기를 전달합니다. 피부 온도를 살짝 높여 모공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다음에 바를 꿀팩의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마치 고급 피부관리실에서 스팀 관리를 받는 효과를 집에서 누리는 셈이죠. 80세 최민호, 가명, 어르신께서 기존에 쓰시던 영양크림 전에 이 스팀 타월을 하셨더니 크림 효과가 훨씬 좋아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꿀팩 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따뜻한 손바닥 온열 마사지입니다. 꿀팩 도중에 1분간 해주세요. 꿀팩을 바른 상태에서 양손을 빠르게 비벼 손바닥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어릴 적 겨울에 손 녹이던 것처럼요. 따뜻해진 손바닥으로 팩을 바른 얼굴 전체, 이마, 볼, 턱을 부드럽게 감싸듯 지그시 눌러줍니다. 손바닥의 온기가 꿀의 유효 성분이 피부 속 깊이 침투하는 것을 돕고 혈액순환을 더욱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고가의 리프팅 시술이 열을 이용하는 원리와 유사합니다. 물론 이것은 무료이고 안전하죠. 이렇게 딱 3분만 추가하시면 꿀팩의 효과는 정말 놀랍게 달라집니다. 특히 우리 세대가 가장 고민하는 깊은 주름, 거칠어진 피부결, 칙칙한 안색, 무너진 턱선 개선에 훨씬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박은실, 가명, 68세, 어머님께서는 이 플러스 루틴을 딱 2주 실천하시고 오랜만에 만난 여동생에게 언니, 혹시 얼굴에 뭐 시술했어? 라는 질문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비법 레시피와 효과를 극대화하는 부스터 루틴까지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렵게 되찾은 젊음의 빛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40년간의 경험을 통해 발견한 꿀관리 효과를 지키고 빛나게 하는 결정적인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꿀팩과 플러스 루틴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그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더욱 빛나게 하려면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자 가장 중요한 당부입니다. 첫 번째 습관, 자외선 차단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제가 피부과 의사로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관리를 해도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 즉 주름, 기미, 검버섯의 가장 큰 주범입니다. 흐린 날, 집안에 있는 날에도 매일 아침 기초 화장 마지막 단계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십시오. SPF 30에서 50, PA+++ 이상 제품을 권장하며 피부가 민감한 우리 세대에게는 순한 미네랄 성분, 즉 무기자차 제품이 좋습니다. 얼굴뿐 아니라 목과 손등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습관은 부드러운 얼굴 마사지입니다. 매일 1분만 투자하세요. 세안 시 또는 보습제 바를 때 손가락 끝을 이용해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 마사지해주세요. 림프 순환을 돕는 가벼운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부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절대 강하게 문지르지 마세요. 세 번째 습관은 물 충분히 마시기와 건강한 식단입니다. 피부도 우리 몸의 일부입니다. 하루 7, 8잔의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은 피부 속부터 수분을 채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과일, 채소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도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합니다. 몸이 건강해야 피부도 건강하다는 진리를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는 또 다른 적입니다. 하루 1에서 2분이라도 조용한 곳에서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취미 활동이나 가벼운 산책도 좋습니다. 거울을 보며 나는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답다고 긍정적으로 되뇌는 것도 작지만 큰 힘이 됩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은 꿀 관리의 효과를 지켜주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까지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피부 시간을 되돌리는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황금 비율 꿀팩의 놀라운 힘, 플러스 3분 루틴으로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 그리고 그 빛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생활 습관, 특히 자외선 차단의 중요성까지. 이 모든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더 이상 공허한 위로가 아님을 여러분 스스로 증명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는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을 위한 작은 투자를 시작하십시오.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지혜를 나누는 지혜의샘빛 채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꿀피부 도전 이라고요. 여러분의 도전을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응원하며 댓글을 통해 추가적인 피부관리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 궁금했던 피부 고민이나 다른 건강 문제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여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혜의샘빛에서는 오늘처럼 검증된 건강 정보들을 꾸준히 공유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나이 들수록 꼭 먹어야 할 기미 잡는 음식 3가지 또는 매일 5분, 뱃살 빼고 허리 통증 잡는 초간단 운동 같은 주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는 것 잊지 마세요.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꾸준함이 가장 큰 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지혜의샘빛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박수현이었습니다.